살다 보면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자식을 향하게 됩니다. 자식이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 학교나 직장에서 힘든 일은 없는지, 세상 풍파 속에서 상처받고 있지는 않은지, 그 마음은 늘 자식을 따라 흐릅니다. 자식이 웃으면 그 웃음이 곧 부모의 행복이 되고, 자식이 힘들어하면 그 고통이 부모의 마음을 찢어놓습니다. 밤이 깊어 잠자리에 누워도 걱정이 앞서 눈을 쉽게 감지 못하고, 새벽이 밝아오는 순간에도 마음속 첫 생각은 언제나 자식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온 마음을 다해 자식을 지켜보며 돕고 싶어도 때때로 벽에 부딪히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자식이 원하는 길을 쉽게 가지 못하거나 작은 일에도 힘들어할 때 부모의 마음은 무력해집니다. 내가 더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을까? 라는 생각이 마음 한가운데 남아 불안과 안타까움을 키워갑니다. 불교에서는 오래전부터 부모가 절에 찾아가 자식의 앞날을 위해 기도하는 전통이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자식의 잘됨은 부모의 올바른 행과 마음에서 비롯된다. 부모가 선한 마음으로 공덕을 쌓고 스스로의 업장을 참회하면 그 복이 자식에게 흘러가 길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의 학업, 건강, 인연 등을 위해 기도하기 좋은 사찰로 잘 알려진 도량들이 있습니다. 많은 부모가 그곳에서 발원을 올린 후 마음의 짐이 덜리고 자식이 한결 평안해졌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그렇기에 지금처럼 마음이 답답하다면 가피가 깊다고 전해지는 사찰에서 진심 어린 기도를 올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오랜 세월 부모들의 간절한 기도를 받아온 다섯 사찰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사찰들은 단순히 소원을 빌기 위한 장소가 아닙니다. 부모가 마음을 가다듬고 자식을 위한 사랑을 회양하는 도량이자 기도의 깊은 힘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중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서울 강남 한복판에 자리한 봉은사입니다. 화려한 빌딩 숲 사이에서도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봉은사는 도심 속에서도 고요함과 평안을 주는 특별한 기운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에 창건되어 오랜 역사를 이어온 이 도량은 예로부터 부모와 수험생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봉은사가 부모들에게 특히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는 지혜등입니다. 시험이나 중요한 결정을 앞둔 자식을 위해 부모가 작은 등불 하나를 밝히며 발원을 올립니다. 이 불빛은 작지만 부모의 진심이 담기면 자식의 길을 비추는 큰 등불이 됩니다. 많은 이들이 지혜등을 밝히고 백팔 배를 드린 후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식도 한층 차분해졌다는 체험담을 전하기도 합니다. 법당 안에서 들려오는 목탁 소리와 함께 울려 퍼지는 나무 관세음보살 염불은 부모의 불안한 마음을 다독여줍니다. 염불을 부를 때마다 부모의 걱정과 두려움이 조금씩 사라지고 대신 자식을 향한 사랑과 믿음이 다시 단단해집니다. 봉은사에서는 백팔 배 기도를 하며 부모가 스스로의 업장을 참회하고 그 공덕을 자식에게 회향하는 전통이 이어져 왔습니다. 스님들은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자식을 억지로 잘 되게 하는 주문이 아닙니다. 부모가 먼저 마음을 맑히고 고요하게 하면 그 기운이 자식에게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부모의 평안이 곧 자식의 힘입니다. 봉은사에 방문한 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지금도 전해집니다. 수능을 앞둔 아들을 둔 그녀는 매일 새벽 첫 차를 타고 봉은사에 와서 백팔 배를 하고 지혜등을 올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합격만을 간절히 빌었지만 기도를 이어가면서 그녀의 마음이 조금씩 변했다고 합니다. 내 불안이 아이를 힘들게 하고 있구나. 이 아이가 어떤 길을 가든 담대하고 지혜롭게 살기를 바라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바꾸자 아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시험 준비에도 집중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봉은사는 이렇게 부모의 마음을 다스리고 진심 어린 기도를 배우게 해주는 도량입니다. 작은 등불 하나와 염불 한마디가 부모의 마음을 바꾸고 그 에너지가 자식에게 전해지는 곳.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부모들이 봉은사를 찾아 이곳에서의 기도가 큰 힘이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봉은사를 찾는 부모들의 발걸음은 단순히 시험 합격을 빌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마음 속에는 자식이 올바른 길을 걸어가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 마음은 점점 기도를 통해 다듬어지고 때로는 부모 자신의 삶과 태도마저 바꿔놓습니다.
봉은사에서는 마음의 기도가 먼저 이루어집니다. 내 아이가 다른 누구보다 잘 되길이라는 경쟁심 어린 발언이 아니라 이 아이가 스스로의 길을 담대하게 걸으며 지혜롭고 성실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진정한 축복의 마음으로 변해갑니다. 봉은사의 대웅전 안에서 염불을 반복하는 부모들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이라는 한마디를 입술에 담을 때마다 불안이 사라지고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마음이 생겨납니다. 스님들은 종종 부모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에게 부족한 것이 보인다면 먼저 부모의 마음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부모가 안정되면 아이도 저절로 안정됩니다. 이 가르침은 법화경의 구절, 마음을 바로하면 모든 복덕이 그 길을 따라온다 는 가르침과 일맥상통합니다. 특히 봉은사에서 유명한 지혜 등은 부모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작은 등불 하나를 켜며 마음을 담아 발원하는 순간 부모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느낀다고 합니다. 마음이 이상하리만큼 편안해지고 아이가 나아갈 길에 좋은 인연이 열리는 것 같다는 후기를 남기는 이들이 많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경험을 단순히 우연이라 보지 않고 가피라고 부릅니다. 부모의 진심이 부처님의 자비와 만나 그 공덕이 자식에게 닿는 것입니다. 봉은사에서 부모들이 주로 드리는 기도는 백팔 배와 함께하는 관세음보살 염불입니다. 한 번 절할 때마다 스스로의 마음을 낮추고 참회하며 자식을 향한 복을 회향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집니다. 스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자비가 그 마음을 씻어주고 그 마음이 자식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이는 관세음보살 보문품의 가르침, 한 마음으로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모든 두려움이 사라진다 는 구절과도 이어집니다. 부모들은 기도를 하면서 오히려 내가 먼저 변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아이를 향한 지나친 조급함과 비교심이 사라지고 부모 자신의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아이도 조금씩 밝아진다는 것이죠. 이렇듯 봉은사는 자식의 앞날을 밝히는 기도의 도량으로 지금도 수많은 부모들의 발걸음을 이끌고 있습니다. 도시 한복판에서 고요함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은 부모의 간절한 기도를 담아낼 수 있는 더할 나위 없는 장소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경기도 남양주의 봉선사입니다.
봉선사는 울창한 숲속에 자리한 고요한 도량으로 지혜의 부처 비로자나불을 모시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자식의 학업과 지혜를 위해 기도하기 좋은 사찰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봉선사의 길을 걸어 들어서면 먼저 마주하는 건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향기와 새소리입니다. 마치 자연이 부모의 마음을 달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곳을 찾은 부모들은 시험을 앞둔 자녀의 이름을 마음속에 담고 비로자나불 앞에서 합장을 올립니다. 비로자나불은 우주법계의 진리를 상징하는 부처로 마음의 지혜를 열어 자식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부처로 믿어집니다. 봉선사에서는 매년 수능 전날이 되면 수험생 부모들이 모여 지혜기도 법회를 엽니다. 이때 부모들은 백팔 배를 하며 관세음보살과 비로자나불의 이름을 염송하고 내 아이가 스스로의 힘으로 후회 없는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라고 발원합니다. 스님들은 늘 이렇게 강조합니다. 부모가 불안하면 아이도 불안해집니다. 기도는 아이를 위해서라기보다 먼저 부모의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입니다. 이는 화엄경의 말씀, 마음이 곧 부처의 근원이다. 마음이 바르면 길이 평안하다 는 가르침과 닿아 있습니다. 봉선사에는 특별히 지혜 기도문이 전해 내려옵니다. 이 아이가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의 마음을 밝히며 남을 해치지 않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을 걷게 하소서. 부모들은 이 기도문을 마음속에 새기며 발원을 합니다. 봉선사를 찾은 이들 중 많은 이들이 기도 후 마음이 한결 맑아지고 아이가 집중력을 되찾았다는 체험담을 남깁니다. 봉선사는 단순히 시험 합격을 빌기 위한 기도처가 아닙니다. 이곳에서 부모가 기도하는 이유는 자식의 삶 전체가 지혜롭고 올바르게 흐르기를 바라는 데 있습니다. 특히 봉선사에서 모시는 비로자나불은 우주법계의 진리를 상징하는 부처님으로 부모들은 우리 아이가 올바른 길을 선택하고 세상 속에서 올곧게 살아가도록 이끌어달라는 마음으로 합장합니다. 법당 안의 공기는 유난히 고요하고 맑습니다. 은은한 나무 향기와 스님들의 염불 소리가 뒤섞인 이 공간에서 부모의 불안과 초조함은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나무 비로자나불이라는 염송을 반복하며 합장하는 순간 부모의 마음속에 불필요한 욕심과 조급함이 사라지고 아이를 향한 믿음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스님들은 부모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기도는 아이를 바꾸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모가 먼저 마음을 정화하고 올바르게 서는 수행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편안해야 아이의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이는 화엄경의 가르침, 한 마음이 바르면 온 세상이 바르게 보인다 는 구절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봉선사에서는 매년 수능 전날 지혜기도법회가 열려 많은 부모들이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러나 이곳은 시험을 앞둔 부모뿐 아니라 자식의 진로와 인생 문제로 고민하는 이들도 찾습니다. 한 부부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성인이 된 딸이 장기간 취업에 실패하자 마음이 무겁던 부부는 봉선사에 와서 칠 일 동안 매일 백팔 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아이에게 좋은 직장이 꼭 생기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지만 기도가 깊어질수록 그들의 마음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아이에게 지나친 기대와 압박을 줬구나. 이제는 그 아이가 행복한 길을 찾기를 바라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바꾸자 아이를 대하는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가족 분위기가 한결 따뜻해졌습니다. 이후 딸은 자신감을 되찾아 조금씩 자신의 길을 개척하기 시작했는데 부모는 봉선사에서의 기도가 우리 가족을 변화시켰다고 고백했습니다. 스님들은 늘 강조합니다. 자식을 위해 기도한다면 먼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라. 부모가 변하면 자식은 저절로 그 빛을 받는다. 이는 법구경의 한 구절, 마음을 다스린 이는 자신의 세상을 다스린다 는 가르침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경남 합천의 해인사입니다. 해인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팔만 대장경을 품은 사찰이지만 부모들이 자식의 업장을 씻고 인연을 맑히기 위해 기도하는 도량으로도 유명합니다. 해인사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천년 세월의 숨결이 담긴 장경판전의 기운이 고요하게 흐릅니다. 오래된 나무 향기와 경판에서 풍기는 기운은 마치 마음속의 먼지를 씻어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부모들은 이곳에서 나무 지장보살을 염송하며 자식의 앞길이 한층 더 밝아지기를 발원합니다. 지장보살은 특히 어려움 속에 있는 중생을 구제하고 어둠 속에서도 길을 밝혀주는 보살로 자식이 삶의 고비에서 힘을 낼 수 있도록 돕는 상징적 존재로 믿어집니다. 해인사에서 유명한 기도는 업장소멸과 참회 기도입니다.
부모들은 내 마음의 허물과 집착을 내려놓고 그 공덕을 자식에게 회향하겠다는 간절한 발원을 올립니다. 스님들은 이때 부모가 먼저 마음을 깨끗이 비워야 자식의 길이 편안해집니다. 참회는 곧 가장 큰 기도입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해인사의 참회 기도는 단순히 잘 되길 비는 소원이 아닙니다. 부모가 스스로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고 자식을 향한 지나친 집착과 걱정을 내려놓는 수행에 가깝습니다. 법당 안에서 백팔 배를 반복하며 나무지장보살을 염송할 때마다 부모의 마음속에 켜켜이 쌓였던 불안이 조금씩 풀리고 자식을 향한 사랑은 한층 더 깊어집니다. 해인사의 스님들은 부모들에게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참회란 자신이 쌓아온 집착과 허물을 씻어내는 길입니다. 부모의 마음이 맑아질수록 자식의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이는 법구경의 한 구절, 마음은 모든 것의 근본이다. 마음이 맑으면 행복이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는 가르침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해인사의 대웅전 앞에는 언제나 은은한 향불이 피어올라 기도자의 마음을 고요하게 합니다. 목탁 소리가 울릴 때마다 그 소리는 마치 괜찮다, 이제 내려놓아라 라고 속삭이는 듯합니다. 이곳을 찾았던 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들이 연이은 실패와 방황으로 힘들어할 때 그녀는 해인사를 찾아 백팔 배 참회 기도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아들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뿐이었지만 기도를 이어가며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내 욕심이 아이를 힘들게 하고 있었구나. 그날 이후 그녀는 아이에게 괜찮아, 너 자신을 믿어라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되었고, 놀랍게도 그 이후 아이의 표정이 한결 밝아지고 마음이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해인사에서의 기도가 나를 먼저 바꿨다고 고백했습니다. 해인사의 참회 기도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치유하는 것을 넘어 부모 자신이 과거의 후회와 두려움을 씻고 새로운 시선으로 자식을 바라보게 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해인사에서의 기도를 마음의 재탄생이라고 부릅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식을 향한 걱정 때문에 지쳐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해인사에서처럼 조용히 앉아 나무 지장보살을 염송해 보세요. 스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장보살을 부르는 것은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을 켜는 일입니다. 이제 네 번째 사찰, 부산 범어사로 향합니다. 범어사는 가정의 평화와 자식의 성공을 발원하기 위해 수많은 부모들이 찾는 남도의 명찰입니다. 금정산의 푸른 숲과 범어사의 고요한 풍경은 부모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기에 충분합니다. 범어사에서는 특히 부모와 자식이 함께 드리는 감사 기도가 유명합니다. 스님들은 부모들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자식의 복이 열립니다. 오늘 하루의 인연과 자식의 숨결에 먼저 감사하십시오. 이는 화엄경의 말씀, 감사하는 마음은 복덕의 뿌리이며 그 뿌리가 깊으면 모든 열매가 무르익는다와 닮아 있습니다. 범어사에서는 시험을 앞둔 자녀를 위한 특별 기도뿐만 아니라 자식이 건강하고 올바른 인연을 맺기를 바라는 법회가 이어집니다. 부모들은 법당 앞에 앉아 향을 피우며 이렇게 발원합니다. 이 아이가 남을 해치지 않고 지혜롭고 자비로운 길을 걷게 하소서. 범어사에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저녁 법회가 시작될 때입니다. 어둑해진 산자락 사이로 은은한 풍경 소리가 울리고 법당 안에서 목탁과 염불이 합쳐져 깊은 울림을 줍니다. 부모들은 이 시간에 자식의 이름을 마음에 새기며 조용히 합장합니다. 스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의 복은 부모의 마음에서 피어납니다. 자식을 걱정하는 그 마음을 참회와 감사로 바꾸면 복은 저절로 찾아옵니다. 법화경의 구절에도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마음에 선한 생각을 품으면 모든 선근이 길이 열리고 그 길이 자손에게 흘러간다. 이 구절은 범어사의 기도 방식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마음을 바로 세우는 것이 곧 자식의 앞길을 비추는 가장 큰 등불이라는 뜻입니다. 범어사에는 백팔염주 기도라는 특별한 전통이 있습니다.
부모가 백팔염주 한 알마다 자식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부르며 감사와 축복의 말을 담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가 오늘도 웃을 수 있기를, 지혜롭게 성장하길 바란다는 속삭임이 이어질 때마다 부모의 눈가에 눈물이 고입니다. 한 아버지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는 회사 부도와 동시에 아들의 학업 문제가 겹쳐 마음이 지옥 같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우연히 범어사를 찾았고 그곳에서 백팔염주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내 상황이 바뀌게 해달라는 기도였지만 스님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자식은 부모의 그림자를 보고 자랍니다. 먼저 당신이 편안해져야 합니다. 그날 이후 그는 자식을 재촉하는 대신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넸고 아들도 차츰 마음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는 범어사에서의 기도는 내 삶을 새롭게 보는 눈을 열어줬다고 말합니다. 범어사에서는 자식을 위한 기도뿐 아니라 가정을 화합하게 만드는 감사 발원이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아이에게 고마운 점을 떠올리고 그 마음을 발원 속에 담아보라는 스님의 말에 부모들은 스스로 놀라곤 합니다. 자식을 향한 감사와 사랑이 다시 마음속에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사찰, 강원도 오대산의 월정사로 향해 봅니다. 월정사는 지장보살 신앙의 중심지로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 간절히 철야, 기도를 드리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대산의 고즈넉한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산새 소리와 바람 소리가 마음을 깨끗이 비워내는 것 같습니다. 월정사에서는 특히 지장기도가 유명합니다. 부모들은 법당 안에 앉아 나무 지장보살을 수백 번, 수천 번 염송하며 발원을 올립니다. 지장보살님, 우리 아이가 지혜롭고 선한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이 한마디가 반복될수록 부모의 마음속 두려움이 차분히 가라앉습니다. 어떤 부모들은 삼 일 혹은 칠 일간 철야 기도를 올리며 자식의 앞날을 위해 불을 밝히기도 합니다. 월정사의 새벽은 그야말로 숲과 바람, 그리고 기도의 숨결로 시작됩니다.
법당 앞마당에 서면 하얗게 피어오르는 향연기와 함께 지장보살을 향한 염송이 은은하게 울립니다. 부모들은 이 시간 자식을 위한 간절한 발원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월정사는 예로부터 마음을 비우면 그 자리에 복이 들어온다는 가르침을 실천하는 수행 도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님들은 월정사에서 기도하는 부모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장보살은 자식의 인연과 업장을 풀어주고 부모의 눈물을 복으로 바꿉니다. 부모의 한마음은 세상 어떤 기도보다 강합니다. 이는 지장보살 본원경에 나오는 지극한 마음으로 지장보살을 부르면 모든 업장이 사라지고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가르침과도 같습니다. 부모들은 밤새 지장보살을 염송하며 마음을 다잡습니다. 그 과정은 힘들지만 새벽이 밝아올 때는 묘한 평온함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기도 중간에 내 마음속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아이를 믿는 마음이 커졌다는 후기를 남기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가 특히 인상 깊습니다. 고등학교를 중퇴한 아들이 방황하자 그녀는 월정사로 올라왔습니다. 칠 일 철야기도를 이어가던 중 한밤중에 목탁 소리에 맞춰 나무 지장보살을 수천 번 부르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그녀는 이렇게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저 아이가 내 뜻대로 되길 원했을 뿐이었구나. 아이를 믿어주고 기다려야 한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이 바뀌자 아들과의 관계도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월정사의 기도는 단순히 소원을 빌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을 향한 걱정과 집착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믿음과 사랑을 채우는 수행입니다. 법당 안을 가득 메운 나무 지장보살의 울림은 부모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울의 봉은사, 남양주의 봉선사, 합천의 해인사, 부산의 범어사, 그리고 오대산의 월정사, 다섯 사찰의 길을 모두 걸어보았습니다. 이 다섯 도량은 각기 다른 역사와 전통을 품고 있지만 한 가지 공통된 진리를 알려줍니다. 부모의 마음이 곧 자식의 복이다. 불교에서는 한 마음이 모든 것을 이룬다고 가르칩니다.
부모가 올바른 마음으로 기도하고 감사와 참회를 실천하면 그 공덕이 자식에게 자연스레 전해집니다. 우리가 찾은 다섯 사찰은 바로 그 마음을 다듬고 가피를 얻을 수 있는 곳들입니다. 혹시 지금도 자식을 향한 걱정과 불안으로 마음이 무겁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가까운 사찰로 발걸음을 옮겨보세요. 작은 촛불 하나를 켜고 이 공덕을 우리 아이에게 회향해 지혜롭고 행복한 길을 걷게 하소서. 이 한마디를 조용히 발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모의 진심은 언제나 가장 큰 기도이자 자식을 지켜주는 빛이 됩니다. 영상이 끝난 후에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과 나무지장보살 혹은 나무관세음보살을 함께 남겨보세요. 그 진심 어린 발원이 복이 되어 여러분의 삶과 마음을 환하게 밝혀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선의 향기와 함께 이 따뜻한 길을 걸어가 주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자녀분들께 평안과 지혜, 그리고 밝은 인연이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